최근 강대국 한국은 KF-21 전투기의 시제 일 호기부터 시제 오 호기까지 생생한 조립 현장과 지상시험을 과감하게 전 세계에 공개하며 엄청난 화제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한국 공군의 자존심 KF-21 전투기의 개발 과정을 숨기지 않고 당당히 모습을 공개하자 중국의 국영 언론들도 진심으로 당황해버린 반응을 보이고 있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중국산 무기들은 대부분 과대 포장된 무기의 스펙만 강조하고 무기를 생산하는 공장의 내부와 자세한 과정을 제대로 공개하지 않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반면 한국의 KF-21 전투기는 우리나라 국민들이 강대한 자부심을 가질 수 있게 청렴한 투명성을 가장 강조했으며 있는 그대로의 조립 과정을 전 세계에 공개한 것에 대해 중국 언론들이 꽤나 충격을 받았다는 소식입니다. 중국의 대형 커뮤니티 시나닷컴에 올라온 한국산 전투기 KF-21 국영 언론 기자의 칼럼에 관한 내용을 번역해봤습니다. 유튜브 채널 대고구려제국 속보 구독과 알림 설정은 영상을 제작하는데 매우 큰 힘이 됩니다. 미국의 군사매체 밀리터리 옵저베이션 중국의 제이이십을 제외하고 한국산 전투기 KF-21의 잠재성을 칭송했다. 미국 언론인 밀리터리 옵저베이션에 따르면 현재 한국은 에프에이 오십 사 세대 전투기 프로젝트가 성공적으로 완료되어 해외를 향해 널리 수출되고 있으며 이라크와 필리핀에서의 실전 전투에서 매우 효과적인 실적을 입증했습니다. 그런 다음 한국은 야심찬 프로젝트인 오 세대 KF-21 전투기 개발에 착수했다고 밝혔습니다. 중국 커뮤니티에 소개된 미국의 군사 매체는 KF-21 전투기를 완전한 오 세대 전투기로 표기하고 있습니다. 특히 세계에서 독자적으로 개발한 오 세대 전투기를 러시아의 수호이와 미국의 에프 삼십오 전투기와 비교해보면 한국의 군용무기 제조업과 항공 분야에서 비약적인 발전을 이뤘다는 게 입증된다고 언급했습니다. 여기서부터 중국 칼럼의 의견입니다. 미국의 군사 매체들은 제이이십 전투기 대신 KF-21 전투기를 지속적으로 언급하고 있습니다. 한국이 오 세대 항공기 개발 경쟁에 직접 참가하는 것은 상당히 위험한 신호로 중국은 인지해야 합니다. 개발 도중 각종 우여곡절을 겪을 가능성이 매우 높았고 앞으로 나아가는 과정에서 온갖 난관에 부딪힐 것이 예상되었지만 아직까지 KF-21 전투기가 치명적인 문제 없이 프로젝트를 순조롭게 진행하고 있다는 걸 중국은 인지해야 합니다. KF-21 전투기는 한국 최초의 고급 스텔스 기능을 갖춘 경량 단일 좌석 쌍발 엔진 전투기로 개발될 것입니다. 여기서 가장 큰 장점은 항공기의 낮은 운영 비용과 쉬운 유지 보수로 인해 한국 공군은 많은 수량의 KF-21 전투기를 중국과 인접한 지역에 배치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동남아 국가의 고객을 위해 향후 KF-이십일의 성공적인 수출에 중요한 열쇠가 될 것입니다. 그러나 많은 수의 KF-이십일은 중국에게 긍정적이지 않고 달갑지 않은 소식이며 제이이십 전투기가 실전에 투입될 수도 있습니다. 긴급 상황에 직면하면 제이이십 전투기가 긴급 발진해 KF-21 전투기를 정면에서 상대해야 하는 모습이 펼쳐집니다. 반대로 한국 공군에게 희소식인데 미국산 전투기에 속박당하는 걸 피하게 되었고 선택의 폭이 넓어집니다. 미사일 무장에 관해서 미국산을 고집할 필요가 없어지고 한국산 무장 제한이 해제됨에 따라 한국의 독창적인 스타일의 전투기로 에프 삼십오 전투기에 도전하는 꿈을 꿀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중국에서 현재까지 알려진 바로 한국 공군은 이러한 KF-21 백이십 대를 발주하고 해외 시장에도 진출할 각오를 다졌습니다. 고구려 채널 한국은 KF-21 전투기의 단가를 사억 위안 정도로 잡고 있으며 유지보수 비용을 낮추고 이 정도 성적을 달성된다면 해외 시장에서까지 중국의 에프씨 삼십일 전투기를 추월하게 돼 가장 유력한 경쟁 상대가 되는 것입니다. 한국은 대부분의 미국산 전투기가 급속하게 노후화됨에 따라 수백 대의 KF-21 전투기를 도입할 계획이며 KF-21 전투기는 한국에서 오랫동안 운용한 에프 사 팬텀 및 에프 오 타이거 전투기를 모두 대체할 것입니다. 구형 항공기를 모두 KF-이십일로 교체한다면 한국에서만 운용해도 오 세대 전투기의 규모가 상당할 것이며 그 숫자는 미국 에프 삼십오를 제외한 세계의 다른 오 세대 항공기의 운용 숫자를 능가할 것입니다. 한국산 새로운 스텔스 전투기의 상대적으로 저렴한 가격과 낮은 전투 비용은 한국 공군의 전투기 전력을 포함한 다른 국가들의 소비 욕구도 함께 불러일으킬 것입니다. KF-이십일은 한국 공군의 자체 장비 외에도 동남아 국가, 특히 태국, 필리핀, 인도네시아, 심지어 중동 국가 이라크까지 KF-21 전투기의 주요 고객이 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언급한 국가들은 에프에이 오십 전투기나 에프 십육 전투기 또는 에프 오 전투기를 운용하고 있고 KF 이십일 전투기가 이러한 구형 전투기를 모두 대체하도록 특화 설계되었기 때문입니다. 고구려 채널 성능을 개량하고 늘어나는 한국의 전투기 편대의 숫자가 인민해방군에게 방심은 절대 안 된다고 직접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중국의 매체들도 KF-21 전투기에 관해 경계심을 표출하고 있군요. 특히 KF-21 전투기를 오 세대 전투기로 언급하고 있는 것부터가 중국의 국영 매체들이 KF-21 전투기를 얼마나 두려워하는지 나타내는 유력한 증거입니다. 중국이 KF-21 전투기를 두려워하는 가장 결정적인 이유로 한국산 무장에서 극초음속 공대함 미사일이 KF-21 전투기에 장착된다는 점을 주목해야 합니다. 중국이 국가의 모든 힘을 기울이며 건조 중인 항공모함들이 KF-21 전투기에 발사하는 극초음속 미사일 한 방으로 바닷속으로 모조리 수장될 수 있기 때문이죠. 강대국 한국은 KF-21 전투기에 최신형 공대함 미사일을 장착하여 한국의 영원한 주적, 중국의 항공모함을 극초음속 미사일 한 방으로 침몰시키려는 전략을 이천 년대 초부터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군통신 관계자의 언급에 따르면 KF-21 극초음속 공대함 미사일의 도입이 이천이십 년대 말 개발 완료를 목표, 한국산 극초음속 공대함 미사일이라는 사업명으로 선행연구 조사 및 분석 공고가 나온 것으로 밝혀졌으며, 본격적인 선행연구, 조사 분석에 들어가 실물 개발까지 빠르게 단계 절차를 밟았다는 게 새롭게 확인되었습니다. 고구려 채널 KF-21에 탑재되는 초음속 미사일과 관련해 국방과학연구소가 발간한 국방과학기술플러스에는 KF-21 한국형 전투기에서 극초음속 공대함 미사일을 발사하는 계획안까지 전 세계에 공개되었죠. 사실상 한국의 영원한 주적인 일본과 중국이 아무리 항공모함을 만들어도 쓸모가 없어지게끔 절대로 요격하지 못할 항공모함 킬러 미사일을 KF-21 전투기에 장착하는 게 목적입니다. 현재까지 알려진 KF-21 전투기 극초음속 공대함 미사일 요구 스펙은 최소 마하 팔 이상의 속력을 목표로 두고 있고 사거리는 최소 사백 킬로미터 이상으로 개발할 방침입니다. KF-21 무장 장착점에 장착할 수 있는 무장의 최대 한계치를 고려해 무게를 경량화 약 일 점 삼육 톤 미만으로 제작될 예정이죠. 극초음속 미사일 엔진의 핵심 분야인 램제트 엔진 분야에서 기술 연구를 지속적으로 추진해오고 있는 중입니다. 또한 공대함 미사일 개발을 준비하면서 확보한 램제트 엔진 기술 및 데이터 링크 기술은 일본과 중국의 전투기를 격추시키는 국산 초음속 공대공 미사일 개발에 별다른 어려움 없이 기술 이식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현재 한국이 독자적으로 개발하고 있는 항공모함 킬러 초음속 공대함 미사일과 전투기 킬러 초음속 공대공 미사일은 동일한 설계 개념과 형상을 바탕으로 개발되고 있는 것입니다. 두 개의 미사일을 하나의 플랫폼에 적용시켜 부품까지 모든 것을 공유하는 것이죠. 한국은 이러한 기술적 접근을 통하여 초음속 램제트 미사일이 고체로켓 미사일 대비 고구려 채널 상대적인 단점으로 지적되는 비싼 가격 문제를 확실하게 해결할 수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한국산 초음속 미사일의 개발 과정에서 핵심적인 목표는 미사일의 사이즈 소형화와 엔진 추진력 그리고 관통력을 극한으로 끌어올려 미사일이 항공모함을 타격할 시 함체 중앙까지 파고 들어가 그 속에서 폭발하는 방식입니다. 기존의 공대함 미사일보다 관통력을 강화시켜 피해를 대폭 늘리는 방식으로 KF-21 전투기에 발사하는 단 한 발의 극초음속 공대함 미사일이 중국 항모를 수장시키게 될 것입니다. 중국이 가장 두려워하게 될 KF-21 전투기가 서해상에서 중국 항모를 위협할 날이 머지않았습니다. 극초음속 미사일을 개발해 KF-21 전투기에 장착하려는 미사일 초강대국 한국.
이제는 정말로 한국군의 최첨단 전투기 기술력과 미사일 기술력에 긍지와 자부심을 가져야만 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유튜브 대고구려제국 구독과 알림 설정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